네, 저는 수필을 쓴 지는 10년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어떤 그 글을 쓸 때의 마음가짐이나 글을 쓰고자 하는 그런 욕구 같은 것이 아직은 사그러지지 않고 있는 상태였습니다. 이번에 나혜석 문학상의 응모를 가능하게 해주신 수원문협에 먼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저의 경우는 부모님에 대한 어떤 그 유통기한이 너무 오래되어서 끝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불쑥불쑥 일상에서 부모님에 대한 생각을 참 많이 하고 삽니다. 그래서 이번에도 어머니에 대한 그 소재로 글을 썼는데 이렇게 상을 받게 돼서 이 기회를 통해서 지금은 만날 수 없는 어머니께 또 안부 여쭙니다. 그리고 저의 부족한 인성을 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저에게 격려와 지지를 아끼지 않는 가까운 부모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이런 영광스러운 상을 타게 돼서 기쁘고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다시 한번.